안녕하세요, 낭만전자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디아블로 사 시스템 관련 이야기를 할 건데요. 저번 시간에는 최소 사양을 기준으로 했는데 오늘은 미디움 권장 사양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i five 사육칠공 케이로 바뀌었습니다. 메모리도 최소 사양 팔 기가에서 권장에선 십육 기가로 늘었고 GTX 구칠공으로 바뀌었습니다. 제가 사육칠공 케이는 없지만 대신 사오구공이 있기 때문에 인텔 i five 사오구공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나머지 스펙은 똑같이 맞추고 게임을 시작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모니터는 델의 FHD 육십 헤르츠 모니터로 진행했습니다. 품질 기본 설정은 중간으로 잡혀 있네요. 일단 조금 진행을 해보자면은 현재 나쁘지 않은 프레임이 나오고 있죠. 육십 프레임 근처가 거의 유지가 됩니다. 아까 최소 사양할 때 제가 말씀드렸지만 밖에 나오면 저 휘날리는 눈보라 때문에 프레임 저하가 발생할 수 있는데 지금 구칠공으로는 중간 옵션으로도 프레임 저하는 거의 일어나지 않고 육십의 고정에 가깝게 진행되고 있어요. 이렇게 문이 열려서 맵이 바뀔 때도 나쁘지 않습니다만 이렇게 animated, 예, 스토리를 한 애니메이션으로 넘어가면은 프레임이 삼십으로 고정되기 때문에 잠깐 내려가긴 합니다. 자, 다시 게임으로 들어와서 이제 전투 장면인데요. 프레임이 어, 네, 조금씩 조금씩 끊기죠. 이게 제가 궁금한 게 프레임의 문제인지 혹은 서버 렉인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대기가 발생하거든요. 게임 들어올 때마다 대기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거는 서버의 렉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전투를 하면서 전투 모션에 들어가도 뭔가를 깨거나 해도 이펙트가 발생해도 프레임은 거의 육십에서 고정이 됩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변형을 뒀습니다. 뭐냐? 그래픽카드를 바꿔봤거든요. 사실 GTX 구칠공이나 그 다음 세대인 GTX 천육십 삼 기가가 거의 성능상 비슷하거든요. 아무래도 요즘은 천육십을 더 많이 중고로 구매하시기 때문에 저는 천육십으로 바꿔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천육십으로 바꿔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얼음포효 침엽수렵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이제는 여기가 고향 같아요. 확실히 예, 최소 사양에 비해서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솔직히 낮은 옵션에서 중간으로 바뀐 차이는 전 잘 모르겠어요. 이 프레임은 굉장히 부드러워진 게 느껴져서 만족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그 상점 안에 있는 엔피씨들과 만나고 대화할 때 어떨지 한번 볼게요.
네, 똑같이 프레임 drop은 일어나네요. 어, 유아이를 열 때의 이런 최적화는 아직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 아, 이렇게 스킬창을 열 때도 프레임이 순간적으로 사십사로 내려가긴 하네요. 근데 이게 확실히 던전에서도 프레임이 굉장히 잘 나오죠. 정말 게임하는데 아무런 불편함이 없습니다. 자, 이번엔 보스전인데요. 확실히 프레임이 잘 나오니까 예, 컨트롤도 좋죠. 잘 안 맞고 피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한 대 맞았네. 피하고 쏘고 원거리와 근거리 공격을 바꾸면서, 이게 결국 게임은 장비빨이 맞습니다. 아까는 보스전 할 때 프레임이 조금씩 떨어졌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그런 거 없이 굉장히 쾌적하고 부드러워요. 쾌적하단 말을 자주 하고 있는데 그만큼 권장 사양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는 만족스럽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그럼 궁금한 건 옵션을 한번 올려보면 어떨까요? 그래서 품질을 높음으로 한번 올려봤습니다. 자, 보이신 대로 품질 기본 설정을 중간에서 높음으로 바꿔서 적용. 전판에는 평균 프레임이 거의 육십 근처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또 어떨지 좀 빨리 감기로 한번 볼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필드에서도 던전에서도 그리고 보스전에서도 역시 프레임이 거의 육십에 가깝게 나오고 있습니다. 중간 옵션이나 높은 옵션이나 거의 비슷한 퍼포먼스가 나오고 있다. 즉 권장 사양으로 높은 옵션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매우 높은 옵션은 또 어떨까요? 매우 높은 옵션도 빠르게 테스트 해볼게요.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매우 높음으로 바꿨더니 프레임이 떨어지죠. 아까 거의 육십이 고정이었다가 어, 네, 다시 오르네요. 사십팔까지 떨어졌길래 좀 많이 떨어지나 싶었지만 네, 어, 다시 육십 근처로 올라왔습니다. 매우 높음까지도 충분히 소화가 되는 것 같아요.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블리자드가 제시한 권장 사양만 맞추면요, FHD 육십 헤르츠 모니터에서는 중간 옵션도 잘 나오고 높음 옵션도 잘 나오고 매우 높은 옵션까지도 무난하게 소화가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금액적인 투자가 좀 더 가능하다면 권장 사양을 맞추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일 편 최소 사양에 이어서 권장 사양으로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그렇다면 이 권장 시스템에 그래픽카드를 낮춰본다면 어떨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다음 영상은 디아블로 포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가장 저렴한 그래픽카드는 뭘까? 이 영상도 최대한 빠르게 편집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